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이일 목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이 예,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아, 모두, 어, 고향의 친지들을 만나고 또 지금도 아마, 아, 고향을 향해서, 어, 막히는 고속도로로 운전하는 분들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어, 이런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어, 신문사설 비평을 어, 해보겠습니다. 먼저 조국 장관 관련된 사설입니다. 조선일보는 조국 수사 검찰총장 배제 시도 청 개입한 직권남용 아닌가. 조선일보는 몰랐다 화났다 참으로 역겨운 철면피 형태들, 행태들. 중앙일보는 조국 수사, 수사팀 흔들기는 명백한 사법 방해 행위다. 동아일보는 법무부 수사 개입 논란, 힘받는 조국 사태 특검론. 매일경제신문은 윤석열 배제한 조국 수사팀 이런 발상 왜 나왔나 라면서, 어, 전면적인, 에, 비난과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에, 사법개혁, 검찰개혁 당연히 해야 합니다. 문제는 장관 스스로 개혁이, 개혁의 대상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여론을 다 믿을 수 없지만 국민의 과반수가 조국 장관 임명에 대해 반대하는데 그가 무슨 사법개혁 또는 검찰개혁을 할 것인지 매우 안타깝습니다. 먼저 그에게 가해지는 혐의를 벗어나야 하고 피의자가, 피의자가 된 그의 가족이 완전히 자유로워질 때까지 수사개입 등 어떤 행위를 해서도 안 되는 것이 도리입니다. 가족이 검찰 수사를 받고 본인도, 어, 혐의가, 아, 이제 있는, 어, 의심을 받는 이런 상황에서 검찰개혁을 말할 수 없는 처지에 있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공평이란 말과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한가위 연휴 대통령 부디 민심을 경청하기 바란다 라는 제목의 사설을 내보냈네요. 어, 문재인 대통령이 민심을 경청했다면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했겠습니까? 수십 수백억의 재산을 가진 자들을 고위공직자로 임명했겠습니까? 그저 생각이 개혁적이라는 이유로, 사실은 말로만 그렇게 했죠. 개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순진하거나 아니면 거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존재가 의식을 규정하고 그 의식대로 행동하는 것이 인간의 본래 모습입니다. 다만 개혁인 것처럼 포장할 뿐이죠.
아니면 그것을 포장하고 뒤에서는 딴짓을 하거나 전혀 다른 표리부동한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또 현실이기도 하고 그것이 인간 세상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신용등급 관련 환경신문은 대한민국 국가신용등급도 안심할 수 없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경직화된 노동시장, 엄격한 환경규제 등 반기업 정책을 또 지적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신용평가 회사들의 평가를 모두 어, 이것을 신용 우리가 꼭 해야 하는가라는 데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등급이 항상 변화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등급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국가신용 등급을 유지하거나 올리기 위해 노동시장을 유연하게 하거나 환경 규제를 폐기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이것이야말로 만약에 국제신용평가 기준이 이런 주문을 했다면 자본의 이윤 극대화를 위한 수단으로 기업이나 자본이 국제신용평가 기관을 활용하고 있다. 그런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다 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정의당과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야합 정의당 돌연 병사월급 백만 원 정의에 대한 모독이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이십 대 삼십 대 상실감의 분노라며 조국 임명에 반대하다 자신들에게 유리한 선거법 개정 떡을 받고 찬성으로 돌변한 이후 젊은 층 반발이 커지자 국민 세금으로 무마하려 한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용한 정의당의 데스노트는 조국 앞에서 멈춰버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인사권을 존중하겠다는 것이 명분이었는데, 그럼 그전에는 문제 있는 장관 후보들에 대한 반대 입장을 낼 때 대통령 인사권을 존중하지 않아서 그런 입장을 취했는지 묻고 싶네요. 당연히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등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는 선거법 개정 등에서 정의당이 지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당인 민주당과 공조해야 하는 그런 정치적 고려 때문이라는 것을 국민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진보 정치 또한 서서히 보수 정치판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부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나마 그 알약한, 알량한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의에 외면하고 현실과 타협하고 있다는 그런 부패한 정치의 길로 빠져들고 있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한반도 비핵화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매파 볼턴의 퇴장, 북은 오판 말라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매파가 퇴장하면 비둘기파가 오는가요? 대통령 보좌관 한 명이 온건파냐 강경파냐에 따라서 한반도 비핵화 문제가 해결되느냐 마느냐 그렇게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트럼프가 볼턴을 갈아치운 것도 대선 후보 경쟁에서 민주당 후보에게 뒤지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 판문점 북미정상회담처럼 세계적인 정치쇼가 또 필요한 탓입니다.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북미 협상안의 공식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제시하고 서로 빅딜하면 되는 겁니다. 그럴 의사가 없기 때문에 이런 꼼수가 벌어지고, 어, 이 북미 회담 자체도 하나의 정치적인 필요성에 의해서 열리기도 하고, 어, 닫히기도 하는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베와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강경 우파 전면 배치한 퇴행적 아베 내, 어, 개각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강경 우파가 아니라 군국주의 부활 극우파입니다. 소위 일본회의 멤버들이고 이들은 이 차 대전 전범들을 추앙하는 시대착오적이며 퇴행적인 극우 정치 세력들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주탐사 관련 산경신문은 제이 대항해 시대 우주탐사 경쟁 한국은 뭐하고 있나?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인도 이스라엘도 달 탐사하고 있다. 한국은 정권 따라 갈팡질팡하고 있다. 우주개발 비전 일관되게 끌고 갈 국가 리더십부터 갖춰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항공우주연구원을 중심으로 착착 우주탐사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우주탐사는 엄청난 비용이 수반될 뿐만 아니라 실효성에 비해 국가주의나 정치적 의도로 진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지구상에 수억 명이 굶주리고 있는데 엄청난 비용을 들여 허공으로 날리고 있는 셈입니다. 한편 우주개발 경쟁으로 우주 쓰레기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골칫덩어리가 되고 있습니다. 각국이 무제한으로 발사하는 우주 발사체에 대한 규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주 발사체는 핵을 장착한 탄도미사일 개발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쟁의 위험성도 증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등록금 관련해 산경신문은 벼랑 끝 대학 재정 십 년 묶인 등록금 규제부터 재고해야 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오이시디 교육지표 이천십구를 보면 정부의 대학생 일 인당 투자액은 천이백오십만 원으로 오이시디 평균의 육십칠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육비 지출이 국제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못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등록금 규제를 제고할 것이 아니라 등록금 자체를 국가가 책임지는 구조로 가야 합니다. 이명박 정권 때 공약한 반값 등록금만 시행되었더라면 지금쯤 대학 등록금 무상교육 시대가 실현되었을 것입니다.
일자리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자영업은 무너지고 노인 일자리만 늘어난 고용시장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이 무너진 이유는 대형마트 등이 골목상권으로 장악되었고, 장악했고 인터넷 판매가 증가했으며 오이시디 국가 평균 이 배 다, 두 배에 달하는 자영업자 수 등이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세계경제 침체와 내수시장 심체 여러 가지 상황이 겹쳐서 자영업이 어려워진 상황이죠. 노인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은 단순 저임금 일자리가 늘어난다는 것이고, 한편으로 노인복지제도 미흡으로 빈곤 노인이 늘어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노동시간 단축으로 일자리를 나누면 고용도 안정되고 자영업자 수도 줄일 수 있어 일거양득일 수 있습니다. 아이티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중국 아이티 굴기 이끈 마윈의 끝없는 도전을 주목한다, 이렇게 하면서 어, 중국 상황을 쭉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과 한국을 직접 어, 비교할 수는 없지만 한국 역시 아이티 분야에서 세계 시장의 상위 그룹에 에, 속해 있고 빠른 속도로 발전해 왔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이일 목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